안녕하세요. 여기는 노량진 만물입니다. 벌써 주말이네요. 주말 잘 보내시고 제가 토요일 일주일에 한두 번은 세일 상품을 갖다 놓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세일 상품이 있습니다. 골뱅이입니다. 골뱅이는 어제보다 가격이 조금 내렸습니다. 좀 들어왔죠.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어저께 제가 대구를 세일했지요. 오늘도 어제와 같이 삼만 오천 원 대구가 좋습니다. 오미도 씨알이 크고 사미도 씨알이 큽니다. 칼치포입니다. 칼치포 어떻게 잡수는 거 제가 어제 설명해 드렸죠. 얇게 썰어서 까리 꽂혀놓고 다글다글하게 볶아 먹으면 맛있죠. 그리고 튀겨놔도 맛있습니다. 때까지 다 먹어도 괜찮아요. 청어입니다. 청어가 횟감인데 열여덟 마리 정도 나오는데 만 오천 원 합니다. 대구입니다. 청어예요. 횟감입니다. 요거는 얇게 썰어가지고 회덮밥해 먹으면 좋죠. 젓가자미죠. 동해안 젓가자미인데 선도가 아주 좋네요. 씨알도 굵고 마리당 삼천 원 머리 정도 되는데 오만 원 합니다. 삼천 원이 좀 넘네요. 삼천삼백 원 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열다섯 마리에 오만 원 합니다. 선도가 좋아요. 오늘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또 홍게를 세일을 했지만은 오늘 또 홍게를 세일하려고 갖다 놨습니다. 씨알이 좀 잘지만은 야물어요. 잘 살았고 제가 요거 오늘 많이 갖다 놨습니다. 요거 만 사천 원 합니다. 요즘 물건들이 없어가지고 오늘 동해안 물건들이 조금 들어왔습니다. 전어예요. 전어가 선도가 좋지요. 열여덟 마리가 이만 원 합니다. 칼집을 살짝 내가지고 구워서 먹으면 좋죠. 오늘 송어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송어가 동해안 송어인데 요거는 배를 갈라갖고 거들거들하게 말려갖고 쪄서 먹는다든가 구워서 먹으면 좋죠. 만 오천 원 합니다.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가 늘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요거는 삼천팔백 원 머리입니다. 색깔 좋죠. 씨알도 오늘은 좋네요.
물메기예요. 물메기가 세 마리가 이만 칠천 원 하는데 좋습니다. 선도가. 오늘 신김치를 종종 썰어 놓고 콩나물을 넣고 얼큰하게 끓여 놓으면 좋죠. 요 삼치는 한 짝이 있네요. 오만 원 합니다. 요즘 목포 홍어가 많이 들어옵니다. 목포 홍어가 수치인데 키로에 육천 원 합니다. 요거는 오셔가지고 저울로 달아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안 하고 오늘 떨이로 싸게 제가 드리겠습니다. 목포 홍어예요. 나오셔가지고 요거는 저울을 달아서 키로에 육천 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목포 홍어는 수치든 안치든 맛이 똑같습니다. 물메기 좋죠. 세 마리가 이만 칠천 원이에요. 갑오징어요. 송어가 만 오천 원이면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죠. 전어도 선도가 좋습니다. 열여덟 마리가 이만 원 합니다. 홍게 보세요. 홍게가 얇습니다. 이게 뚜껑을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타면은 금방 내 죽습니다. 테프를 안 닦는 거는 여는 순간 바글바글 합니다. 잘 살았습니다. 가자미 보세요. 가자미가 너무 좋습니다. 열다섯 마리가 오만 원 합니다. 네, 여기에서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.